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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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포르쉐 파나메라가 되겠는데요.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이 아니라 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즉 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본격적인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실게요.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오늘 차량 바로 포르쉐 파나메라가 되겠습니다. 사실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세단에 있어서 거의 정석과도 같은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뭐 라이벌이 있다라고 하면은 BMW의 8 시리즈, 그리고 벤츠에서는 GT43 정도를 뽑을 수 있지만, 사실 뭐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싸움이 과연 될까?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포르쉐에서 거의 선택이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필수적으로 하고 계시는 플래티넘 에디션의 차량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가격만 무려 1억 8,680만 원이라는 굉장히 고가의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몇 가지의 옵션이 붙게 되어서 최종적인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무려 1억 9,770만 원으로 2억에 살짝 못 미치는 굉장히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의 가격 대비 훌륭한 스펙을 자랑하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본격적인 리뷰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차량 컬러 어떠신가요? 정식 명칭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 블루라는 컬러인데요. 사실상 BM으로 따졌었을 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본 블랙에서 약간 조금 톤이 밝아진 느낌이라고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과 같이 그늘에서 보면은 은은하게 비춰주고 있는 네이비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사실 일반적으로 흔한 블랙, 화이트, 그리고 그레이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질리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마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르쉐 하면은 사실 뭐 여러 가지 수식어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대표적인 예만 들어봐도 바로 개구리를 형상화 시켜 놓은 전면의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라이트가 보시면서 알겠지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상당히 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넷 한가운데 포르쉐 방패 로고, 사실 뭐 이 방패 로고만 해도 수천만 원이다 라는 뭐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좋은 브랜드가 바로 이제 포르쉐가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플래티넘 에디션이기 때문에 PDLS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PDLS 플러스가 아니라 일반 PDLS가 들어갔는데요. PDLS와 PDLS 플러스의 차이를 여쭤보신다면은, PDLS는 이제 일반적으로 LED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PDLS 플러스는 뭐 BM으로 따졌을 때 레이저 라이트, 뭐 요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연하게 차이가 있다는 것은 뭐 어느 정도 있겠지만 굳이 뭐 PDLS 플러스까지는 필요 없다는 분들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확실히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면뿐 아니라 제가 나중에 측면과 후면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크롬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지금 전면 같은 경우에도 뭐 플라스틱 마감과 그 다음에 블랙 하이 글로시를 섞어서 어느 정도 마감을 했기 때문에 광이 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확실히 포스가 어느 정도 물씬 풍겨지고 있는데요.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포르쉐 파나메라 성능도 성능이지만 디자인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듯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측면 어떤지 한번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어떠신가요? 공간감이 굉장히 넓다라는 것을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기본 전장 길이만 하더라도 5m에 달하는 게 아니라 5m를 거뜬하게 넘겨주고 있기 때문에 구분으로 한다면은 이제 대형 사이즈의 차량으로 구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티넘 에디션이기 때문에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21인치가 장착이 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의 검정 컬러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80만 원의 추가 비용을 내게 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의 유광 휠이 들어가게 되는데, 휠 하나 저거 유광 블랙으로 바꿨는데 80만 원씩이나 들어가? 어쩔 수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포르쉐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옵션 장난을 조금은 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연기관의 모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라는 것을 차량 곳곳에서 어느 정도 어필을 해주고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덴티티라고 나름 뽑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브레이크 캘리퍼의 색깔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보통 고성능 차량들은 레드 아니면 블루로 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 포르쉐 파나메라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형광색으로 아이덴티티를 표출을 해주고 있는데, 이러한 형광색의 포인트는 캘리퍼의 컬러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도어 쪽에 있는 것처럼 이 하이브리드라는 레터링에 있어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그림자를 형광색으로 넣어줌으로써 훨씬 더 멋스러운 그리고 포인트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나름 뭐 센스 있게 포인트를 잘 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측면에서도 역시나 크롬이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차량이 플래티넘 에디션이기 때문에 그 플래티넘 에디션의 많은 옵션들 중 가운데 블랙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크롬은 그 어디에도 보여주지 않고 B pillar 뿐만이 아니라 윈도우 몰딩까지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차량 가격이 거의 2억에 준할 만큼 비싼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을 열어서 닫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닫히는 고스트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포츠성만 감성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고급스러운 옵션도 함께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일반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있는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전기 충전을 별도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 충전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뒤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주유구 같은 경우는 반대쪽에 조수석 뒤쪽에 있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일반 하이브리드보다 장점이 분명히 더 있는 것 같은데, 가장 큰 예만 들어봐도 충전을 할 수 있는 방식이라서 전기 차량 전용 주차장에 주차하실 수 있다는 점, 저는 나름대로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나도 우아하게 잘 빠진 이 쿠페형의 루프 라인은 확실히 많은 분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포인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끝으로 후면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은 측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브레이크 캘리퍼의 색상과 그 다음에 도어 쪽에 있는 이 하이브리드 레터링의 형광색이 있던 것처럼 후면에서도 역시 파나메라 4의 형광 컬러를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 그리고 블랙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크롬은 그 어디에도 쓰여지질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예외가 있다면은 바로 이 하단 부분의 배기 팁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해놨었으면은 이제 열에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크롬으로 많이들 해놓는데, 그렇다고 해서 반짝임이 그냥 은색의 반짝임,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그런 크롬의 형태가 아니라 약간 검정 톤의 그런 식으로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훨씬 더 블랙 패키지와 굉장히 가까운 그런 이미지를 어느 정도 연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포르쉐 하면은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은 포인트가 생각이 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후면에 있어서는 바로 후미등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즘에야 많은 자동차 브랜드에서 많은 모델의 시도가 되고 있지만 사실상 가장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포르쉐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어떤 부분이냐, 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라이트가 가로 형태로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야간시에 보면은 사실상 뭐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포르쉐가 워낙 그만큼의 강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시면은 full hatch door 방식으로 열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나 단점이라고 본다면은 여기 방지턱이 손바닥 한 뼘 정도로 되어 있어서 어쩔 경우에는 좀 불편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해줄 수 있는 소켓은 기본적으로 별도로 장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한 가지가 있다면은 전장 길이가 5m가 넘어서 그만큼 트렁크 용량도 굉장히 넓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겉으로 봤을 때에 비해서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실내 공간에서만큼은 그만큼 넓어서 좌석이 조금 더 넓은 포지션으로 앉을 수는 있겠지만 트렁크 공간은 실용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나. 끝으로 luggage 스크린이 있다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는 실내로 넘어가서 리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1열에 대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자, 시트 색상 어떠신가요? 브라운도 아니고 레드도 아니고 그렇다고 베이지는 더더욱 아닌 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마살라라는 컬러의 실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버건디 컬러라고 표현을 해주시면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싶은데 굉장히 좀 오묘한 것 같아요. 산뜻하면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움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한번 실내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실내를 먼저 탑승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좌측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일반적으로 기본 차량들과 거의 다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도 총 3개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이제 윈도우 버튼도 동일하지만 하단 부분에 두 가지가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스포일러를 가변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스포일러 버튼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트렁크 여는 버튼입니다. 조금 특이한 게 있다면은 보통 다른 차량들은 트렁크 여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쪽쯤에 있는 게 일반적이지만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전기 충전할 수 있는 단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누르면은 열리는 반면 주유구는 별도로 눌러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주유구가 만약에 차량 문이 열려 있을 때 누르면 열린다, 그건 아닙니다. 주유구 버튼을 따로 눌러 주셔야지만 주유구가 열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 시동을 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되는데, 간략하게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게 되면은 일단은 내연기관 차량은 아니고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시동을 걸었을 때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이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웅웅거리면서 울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그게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크로노 패키지에서도 물씬 이 차량이 하이브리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이 보시면은 초침이 보시는 바와 같이 형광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사실 기본적으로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른 포르쉐들과 동일하게 있다는 점 참고를 끝으로 한번 실내 분위기를 쭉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야, 이 마살라라는 컬러가 저도 이번에 처음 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봤을 때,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별로지 않았나? 그래서 스탁표를 보고는 좀 실망을 많이 했는데 실물을 이렇게 보고 있자니 굉장히 내가 잘못 생각을 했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2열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2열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이 차량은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5인승이 아니라 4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썬루프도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하지만 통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1열과 2열의 섹션을 구분을 해놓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열에서도 1열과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차량에 대한 간단한 조작은 어느 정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스포츠 시트가 1열에만 들어가고 2열은 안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열에도 스포츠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트에 비해서 버킷이 꽤나 날카롭게 이렇게 솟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딱 봤을 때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타다 보시면은 상당히 편하다라는 것을 바로 <clears throat> 느껴볼 수 있을 만큼 착좌감이 나름 뛰어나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가격이 확실히 2억이라는 비싼 금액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뒷좌석에서 열선 시트뿐만이 아니라 통풍 시트, 그리고 4존 에어컨, 그 외 기타 등등들을 가질 수 있는 옵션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다는 점을 끝으로 오늘 리뷰 최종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르쉐 파나메라 내연기관이 아니라 이 하이브리드라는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포르쉐가 옛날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귀한 차량으로 뽑혔기 때문에 사실상 발주까지 거의 2년이 달했었고, 그 다음에 이러한 긴 대기를 버티지 못하시는 분들은 중고차에서 프리미엄 피, 그러니까 신차가보다 더 비싼 차량 가격을 주고 구매를 하시는 게 일반적이었지만, 지금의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서 빠른 출고를 받을 수 있는데 점점점 그런 물량들이 계속해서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태까지는 기다림을 필수적으로 가져야 하는 회사였지만 빠르게 만나볼 수 있다는 메리트 때문에 굉장히 많은 구매가 이어져서 다시금 옛날과 같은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떠한 상황이 연출되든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량이 어떻게 되는지 장팀장 관계없습니다. 왜냐면 모두 다 빠르게 구해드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견적 그리고 자세한 출고 날짜 기타 등등 자동차 진행에 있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어떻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